대전의 최중심을 넘어선 프리미엄의 신중심. 중구 원도심의 눈부신 변화. 빛나는 내일의 가치를 담아낼 새로운 명품 단지. 해링턴 플레이스 휴리움. 혁신적인 평면과 다양한 커뮤니티를 갖춘 총 구백구십칠 세대 브랜드 대단지. 기대도 가치도 높아지는 중구 최중심. 모든 프리미엄을 품은 해링턴 플레이스 휴리움이 당신을 찾아옵니다. 수준 높은 교육 환경, 도보거리의 엘리트 학군, 대전 전통의 명문 학군이 도보권에 포진해 있는 이곳. 단지와 바로 맞닿아 있는 대전중앙초등학교, 도보권 내 충남 여중고교와 호수돈 여중고교, 대전에서 찾아보기 힘든 트리플 학세권 입지입니다. 또한 목동, 용두동, 대흥동 일대의 학원과 밀집 지역과도 인접해 자연스러운 면학 분위기가 조성될 수 있는 프리미엄 교육 환경이 갖춰져 있습니다. 걸어서 누릴 수 있는 특급 생활 인프라, 올인원 생활의 중심. 단지 반경 약 일 킬로미터 내에 주부들의 선호도가 높은 초대형 마트 코스트코와 홈플러스, 그리고 백화점까지 다 갖추고 있는 몰세권 입지입니다. 또한 엠지세대의 명소로 각광을 받고 있는 대흥동 문화예술거리, 으능정이 문화의 거리, 중앙로 지하상가를 비롯한 중심 상업지구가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특급 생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뿐만 아니라 대전 선병원, 가톨릭대학교 성모병원, 충남대학병원 등 대형 종합병원이 단지 주변에 위치하고 있어 건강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는 안심생활 환경입니다. 인근 자연환경 또한 우수합니다. 단지 서측에 어린이공원이 조성될 계획이며 서대전 주민들의 쉼터이자 산책로로 사랑받고 있는 공간 양지 근린공원, 그리고 서대전 시민공원이 근거리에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우수한 생활 인프라와 함께 누리는 자연 친화적인 도시의 삶, 여유로운 고품격 라이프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막힘없는 교통 환경, 원패스 쾌속 교통망, 대전 도시철도 일 호선 및 예정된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 더블 역세권의 입지 조건을 자랑합니다. 계룡로, 동서대로, 대종로, 중앙로, 동서남북으로 인접한 대전의 주요 도로. 자동차 십 분 거리에 경부선 대전역과 호남선 서대전역까지. 원패스 쾌속 교통망으로 빠르게 연결되는 교통특권을 선사합니다. 빛나는 중구의 변화, Big Change Line Up. 선화 용두 재정비 사업의 최중심에서 누리게 될 신주거타운의 개발 프리미엄. 대전 역세권 개발 사업으로 기대되는 신경제 중심지로서 발돋움. 선화동 도심융합특구 조성의 최대 수혜지이자 대전천 그린뉴딜 프로젝트로 얻게 될 미래 가치까지. 새로운 최중심에서 누리게 될 삶의 자부심. 눈부신 변화, 그 이상의 프리미엄을 전합니다.